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4륜구동 익스트림 등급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가장 높은 등급의 익스트림 등급이기 때문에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화물이지만 상당히 옵션도 높고 견인고리까지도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주셨기 때문에 용도 또한 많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차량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코란도 스포츠 4륜구동 익스트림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먼저 확인하면요, 972-8435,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사고 전혀 있지 않고요. 교환사고 전혀 있지 않고 누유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부 지금 모습 보고 계신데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2016년 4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10만 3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외관부 한번 제가 조금 비춰보고요. 또 하나의 특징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또 하나의 특징은 익스트림 등급답게 높은 등급이지만, 자, 이렇게 견인고리까지도 추가적으로다가 설치를 해 놓으셨고 구조 변경까지도 다 마치신 차량입니다. 자, 견인고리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견인 용도로다가 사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 견인고리만 해도 약 100만원 뭐 내외 정도가 이제 소요가 되는데요. 견인고리까지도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치하시지 않아도 되는 용도가 맞으시는 분들이 사시면은 상당히 잘 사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제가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면부 보시면은요, 깨끗한 본네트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엔진 소리도 너무 좋아요. 제가 이따가 실내 보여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깨끗한 헤드램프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릴 부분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헤드램프, 안개등 다 깨끗합니다. 자, 하단부에 범퍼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좋아요. 타이어 트레드 제가 보면은요, 충분한 트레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한 뭐 80% 이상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80%, 90%까지도 볼 수 있는 타이어 트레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 모습 보고 계신데요. 외관상에 교환 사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사이드 스텝까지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해주셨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드탑입니다. 자, 뒤에가 하드탑까지 들어간, 하드탑만 해도 150만원 돈 정도가 추가가 되는데요. 자, 하드탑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익스트림이라는 표시가 이렇게 강렬하게 새겨져 있고 각인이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지금 보려고 제가 문을 열었고요. 운전석 시트 뭐 비교적 잘 관리해 주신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고, 뒷자리 유아용 카시트 설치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이소픽스가 다 설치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아주 깨끗해요. 깨끗한 뒷자리 보여주고요. 뒷자리 이렇게 하단부 보시면은요, 비닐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에요. 험하게 쓰신 차가 아닌 게 여기저기서 나타나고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주셨습니다. 자, 뒤에 견인고리가 있는 걸로 봐서는 캠핑 뭐 이런 용도나 뭐 트레일러, 어떤 트레일러를 이제 달고 다니시는 용도로다가 사용을 하셨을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주셨고요. 농작물을 뭐 이제 실는다거나 어떤 영업을 위해서 쓰신 차량 같지는 않습니다. 여가 활동을 위해서 사용하신 차량 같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뒷타이어도 트레드 뭐 8, 90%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관리 상태 좋아요. 자, 뒤에서 본 모습이에요. 하드탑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높은 하드탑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적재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뒤에 적재함 이렇게 먼저 열어주고요. 자, 적재함 안쪽에 내부도 깔판이 이렇게 깔려 있어요. 자, 깔판 보이시죠? 네, 깔판 깔려 있고요. 뭐 크게 기스나 이런 게 없는 걸로 봐서는 험한 짐을 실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깨끗한 적재함 공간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적재함이 넓어요. 자, 깊숙이 이제 실으실 때는 안쪽에 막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은 양의 짐도 실으실 수 있는 화물 용도의 코란도 스포츠 차량입니다. 자, 화물은 세금이 저렴하죠. 세금이 저렴하기 때문에 뭐 유지관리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견인고리 한 100만 원 정도 하는 건데요. K트레일러라는 업체에서 하신 것 같아요. 네, 견인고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최대 적재량 400km 나타내고 있고요. 가장 높은 등급의 익스트림 등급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4륜 구동 차량입니다. 4륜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고, 자, 뒤에 견인고리까지 있기 때문에 이 견인고리가 꼭 필요하신 분이 구매를 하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 스텝도 달려 있고 뒷타이어 8, 90% 정도 충분히 나와 있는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아주 깨끗합니다. 네, 트립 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열선 핸들, 열선 시트가 이렇게 뒷자리도 다 들어가고, 자, 깨끗하죠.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시트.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화물차지만 화물차답지 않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주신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까지도 한번 볼게요. 네, 조수석 트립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실내 옵션 상당히 풍부한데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드로이드까지도 설치를 해주신 차량이에요. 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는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실내 부분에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깨끗한 외관 상태 지금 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나도 깨끗하기 때문에 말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도 동일하게 한 8, 90% 정도 충분히 남아있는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자, 관리가 너무 잘 된 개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장점이 많은 차량이에요. 제가 이게 영상으로 담지 못하는 어떤 차량의 특수성이나 차량의 특이사항이나 어디서 느껴지는 감정들이 있는데, 자, 영상 속에서 제가 잘 표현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정말 깨끗하고요. 이 차량 중고차에서 이런 코란도 스포츠 차량을 이 정도 컨디션의 차량을 만나보시기 상당히 어려운 아주 귀한 매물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옵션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10만 3204km 나타내고 있습니다. 2016년 4월 등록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도 아주 많지 않고요. 연식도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넉넉히 잘 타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관리 상당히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네, 옵션 살펴보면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사이드 미러를 접었다 폈다 하실 수 있고요. 자동 폴딩이 되는 차량입니다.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죠. 네, 핸들 열선 버튼, 미끄럼 방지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차량 핸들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핸들 모습 확인되고 있고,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있는 차량이고, 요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 화물차지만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다 있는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제가 요 룸미러 보이시나요? 지금 후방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제가 드라이브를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여기에 터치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앞에 뒤에가 다 나오죠. 터치를 해주시면은, 자, 앞에 카메라고 여기 뒤에 카메라입니다. 자, 전방 카메라까지도 있는 거예요. 자, 전방 카메라까지 설치를 해주신 건데, 요거는 밖에서 작업을 하신 겁니다. 여기 안드로이드 기능도 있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를 여기서 이제 표시를 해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뒤에 여기 터치를 해주면요, 이렇게 바뀌어요. 제가 터치할 때마다 two 채널 앞에 뒤에가 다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 룸미러 하이패스로도 있지만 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있는 하단부 내비게이션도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상당히 용도가 많은데요.
자, 지금 옵션 풍부합니다. 자, 여기 버튼 시동 보이시죠? 버튼 시동이 있고요. 스마트 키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에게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이 다 통풍 열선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 오토 공조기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은 오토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오토. 네, 풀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 있어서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MP3 플레이어가 있고요. 자, CD 넣으시면은요, CD 사용하실 수 있는 CD 플레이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여기 USB 단자인데요. USB까지도 있는 차량이에요. 자, 정말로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코란도 스포츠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아주 깨끗합니다. 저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트립 부분 나무랄 데 없이 정말 깨끗하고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에 제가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시동을 건 상태에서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주간 주행등 잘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정숙한 엔진 소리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 또한 전혀 있지 않습니다. 제가 가까운 카센터 통해서 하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정말로 아주 컨디션 뛰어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본 옵션도 아주 풍부하지만 견인고리까지 있는 정말로 더욱더 추가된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필요하신 분이 구입을 하신다면요, 더욱더 가치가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 1350만 원에 판매합니다. 전국 최저가예요. 자, 이 그룹에서 지금 이 옵션이 들어간 기준 하드탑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견인고리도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에 여러 가지 옵션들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 이런 것까지도 감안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단연 전국 최저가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자, 언제 어느 시간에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요, 상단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코란도 스포츠 차량 함께 보셨는데요. 정말 컨디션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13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